예, 침 맞고 집으로 갑니다.
저거 걔 더워서 저 입 떡 벌리고 가네.
응?
걔가 더우니까 입을 떡 벌리고 가 또.
운동하니까 더운가 보지. 힘 끌고 가니까는 지 엄마 끌고 가려니까 힘들어서 그렇지 뭐. 뒤를 쳐다보고 가네. 뭐. 뒤를 쳐다보고 가. 저기 <clears throat> 아유, 바람이 부네요. 바람이 불어 오늘도.
바람이 이렇게 불어 여기는.
여기가 저기, 여기도 저기 아니야. 바닷가 옛날에 따지면은 여기도 바닷가 가까운 데 아니야. 이거 다 옛날에 여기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오고 그랬던 자리인데 물.
이쪽으로는 바람은 안 불던데.
저 영월은 이 사람하고 저기 산으로 뺑 둘러 있으니까는 산으로 뺑 둘러 있으니까 바람이 안 불지. 여기는 바닷가가 가까우니까 바람이 수시로 불지. 안전 운행을 위해서 여기서 영상을 찍고 가겠습니다.